우리는 동화를 아름다운 이야기로 기억합니다. 사랑과 용기, 그리고 행복한 결말. 하지만 그 믿음은 과연 진실일까요? 오늘 여러분이 마주할 이야기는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잠자는 숲속의 공주, 그 이면에 숨겨진 두 개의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그 이름은 해, 달, 그리고 탈리아. 천육백삼십사 년 이탈리아 작가 잠바티스타 바실레가 남긴 가장 오래되고 잔혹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천육백구십칠 년 프랑스 작가 샤를페로가 발표한 잠자는 숲속의 미녀 또한 결코 아름답기만 한 동화는 아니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동화라는 이름 아래 봉인되었던 인간의 가장 어두운 본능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탈리아는 공주가 아닌 귀족 가문의 외동딸이었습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그녀의 운명은 정해져 있었죠. 삼나무 조각에 찔리게 될 것이다. 예언자들의 말에 아버지는 아마 섬유, 실, 물레, 모든 것을 집안에서 없애버립니다. 하지만 운명은 늘 빈틈을 파고들죠. 어느 오후 창밖을 보던 탈리아는 한 노파가 물레를 돌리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낯선 호기심에 그녀는 조심스레 다가가 물레에 손을 댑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찌른 작은 조각 하나. 탈리아는 아무 말 없이 바닥에 쓰러지고 그녀의 눈동자는 시간 속에 갇힌 채 멈춰버렸습니다. 딸을 깨우지 못한 아버지는 슬픔을 안고 그녀를 외딴 별장에 눕힙니다. 숨은 있었지만 그녀는 죽은 사람처럼 보였죠. 별장은 시간이 멈춘 공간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잊었고 세월은 흘렀습니다. 탈리아의 몸은 차가운 침묵 속에 말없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모르는 사이 세상은 바뀌었고 운명은 또다시 발걸음을 옮깁니다. 어느 날 근처를 사냥하던 왕이 길을 잃고 우연히 그 저택에 발을 들입니다. 그리고 잠들어 있는 탈리아를 발견합니다. 창백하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소녀, 숨쉬는 듯 미묘하게 떨리는 그녀의 가슴. 왕은 그 모습에 매혹됩니다. 하지만 그는 그녀를 깨우지 않았습니다. 아니, 깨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욕망을 따랐을 뿐입니다. 탈리아는 잠든 채 성적으로 유린당했습니다. 왕은 그녀의 잠든 몸을 자신의 욕망 해소를 위한 도구로 삼은 것입니다. 그 이후 아무렇지 않게 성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탈리아를 잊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잠든 채 시간이 지나 왕의 아이를 임신합니다. 의식이 닿지 않는 깊은 어둠 속에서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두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렇게 해와 달은 세상에 태어납니다. 모유를 찾던 한 아이가 그녀의 손가락을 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손톱 밑 깊이 박혀있던 삼나무 조각이 빠져나옵니다. 그 순간 탈리아의 눈이 떠집니다. 하지만 그녀가 마주한 것은 기억나지 않는 육체의 변화, 그리고 두 명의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의 욕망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는 탈리아를 확인하고 싶었고 자신의 흔적이 남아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자신이 잠든 여인을 범했다는 사실조차 그에겐 죄책감이 아닌 하나의 기억이었을 뿐입니다. 그렇게 그는 또다시 그 외딴 별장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살아 움직이는 탈리아와 자신의 쌍둥이 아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왕은 두 아이가 자기 자식임을 알고 기뻐하며 탈리아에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탈리아는 그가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점점 기억해냅니다. 그러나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권력 앞에서 침묵하는 수밖에 없었죠. 왕은 아이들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떠납니다. 그가 돌아간 곳에는 그의 진짜 아내, 왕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왕은 무심코 잠결에 해, 달, 그리고 탈리아의 이름을 부릅니다. 왕비는 모든 진실을 눈치챕니다. 그녀는 광기에 휩싸여 복수를 다짐합니다. 먼저 아이들을 죽여 요리로 만들고 왕에게 먹이려 합니다. 하지만 요리사는 아이들을 숨기고 양고기를 대신 바칩니다. 왕비는 만족하며 다음 차례를 준비하죠. 이제 탈리아를 불태워 죽이려 합니다. 탈리아는 궁으로 불려가 화형대 앞에 섭니다. 그 순간 왕이 돌아옵니다. 모든 것을 알게 된 그는 분노에 찬 얼굴로 왕비를 그리고 그녀의 하녀들을 화염 속에 던집니다. 이 모든 비극의 끝에서 왕은 탈리아와 결혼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성으로 들어가고 행복하게 살았다는 문장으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이 끔찍한 이야기는 여기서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후 이탈리아 전역에 구전되던 이 이야기는 프랑스의 동화작가 샤를페로의 손에 의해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천육백구십칠 년 그는 잠자는 숲속의 미녀를 발표합니다. 샤를페로는 탈리아가 겪은 참혹한 침묵과 왕의 범죄를 지워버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 공주가 깨어난 후에 그 다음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이 버전 역시 결코 순수하지 않았습니다. 바실레의 잔혹함이 직접적인 범죄였다면 샤를페로의 이야기는 조용한 광기와 또 다른 형태의 식인과 복수, 그리고 피의 침묵으로 가득합니다. 이제 우리는 두 번째 그림자 속으로 들어갑니다.
샤를페로 버전에서는 공주가 왕자의 키스로 깨어난 후 왕자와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딸 오로라와 아들 데이 두 명의 자녀를 낳습니다. 이 년이 지나 왕자가 왕위에 오르게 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전쟁이 일어나 왕은 자신의 어머니에게 나랏일을 맡기고 전쟁터로 떠납니다. 그런데 이 왕자의 어머니가 심상치 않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의 고기를 즐겨 먹는 식인종이었으며 평소에도 며느리를 탐탁지 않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왕이 자리를 비우자 왕의 어머니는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녀는 궁중 요리장에게 어린 손주들인 오로라와 데이를 죽여 요리로 만들어 오라고 명령합니다. 바실레 버전과 마찬가지로 요리장은 차마 아이들을 죽이지 못하고 대신 어린 양고기를 요리하여 바칩니다. 왕의 어머니는 그것이 손주들의 고기인 줄 알고 맛있게 먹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어머니는 이제 며느리까지 죽여서 먹고 싶다고 명령합니다. 요리장은 이번에도 공주 대신 사슴고기를 요리하여 바칩니다. 하지만 결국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입니다. 어느 날 밤 숨어있던 오로라와 데이의 목소리를 왕의 어머니가 듣게 됩니다. 손주들과 며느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왕의 어머니는 극도로 분노하며 병사들에게 뱀으로 가득 찬 우리 속에 두 손주와 며느리 그리고 요리장과 그의 아내까지 모두 집어넣으라고 명령합니다. 바로 그때 때마침 전쟁을 끝내고 성으로 돌아온 왕이 이 끔찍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자신의 아이들과 아내를 죽이려 한 어머니의 만행에 경악한 왕은 망설이지 않고 자신의 어머니를 잡아 뱀무리가 득실거리는 우리 속으로 던져버립니다. 결국 왕의 어머니는 뱀에게 물어뜯겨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이 두 이야기에 행복이 있었을까요? 그녀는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깨어날 권리도 사랑할 권리도 침묵 외엔 어떤 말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잊고 있던 동화의 진실, 해, 달, 그리고 탈리아. 잠자는 숲속의 미녀는 우리가 미화해온 동화의 얼굴을 찢어 그 안에 폭력과 현실을 드러냅니다. 그녀는 정말로 공주였을까요? 아니면 단지 이용당한 희생자였을까요? 잠자는 공주를 깨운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능, 욕망과 침묵이 만든 비극의 서사였습니다. 결코 잊을 수 없는 오늘의 이야기, 비하인드 X는 여기까지입니다.